지난 14일 더클래스 효성이 주관하는 The new S-Class 런칭 행사에 다녀왔습니다. 행사에 참여하시는 모든 방문객들은 철저한 방역검사를 거친 뒤 입장할 수 있었는데요. 이번 행사를 방문해주신 고객님들을 위해 개인 맞춤형 골프장갑 제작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. 본격적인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 분당 정자 전시장의 박노진 지점장님의 welcome speech가 있었습니다. The new S-Class의 새로운 모습과 함께 최근용 세일즈 컨설턴트님의 프레젠테이션은 현장에 있던 많은 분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. The new S-Class 프레젠테이션 시간이 끝난 후에는 찾아주신 고객님들을 위해 더클래스 효성이 준비한 Lucky and Draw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후로는 더클래스 효성 공식 세일즈 컨설턴트의 친절한 설명과 함께 새로워진 The new S-Class를 자유롭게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Trust in the Best라는 슬로건을 내세운 The new S-Class는 새로운 차원의 실내 공간을 선보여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. The new S-Class는 확신과 책임감이라는 본질에 집중하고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함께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인포테인먼트를 경험할 수 있게 합니다. 어떤 조건에서도 운전자가 신뢰할 수 있도록 상황을 먼저 인지하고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신중함까지 갖췄다고 합니다. The new S-Class의 진가를 알아보듯 행사가 끝난 뒤에도 The new S-Class에 대해 자세한 상담들이 이루어졌습니다. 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고객님들에게 소정의 기념품을 증정함으로써 행사는 막을 내렸습니다.
오늘은 이렇게 더클래스 효성이 주관했던 The new S-Class Launching Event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Trust in the best. 메르세데스 벤츠의 새로워진 The new S-Class를 더클래스 효성 전시장을 통하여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